인천의 젊은이들이, 뜻 있는 분들이 아시아 아트쇼를 인천에서 개최하기 위해서 밤낮으로 지금 고생하고 계신데, 나이 많은 저로서는 폭 그분들에게 격려하고 싶습니다. 이거 쉬운 거 아니거든요. 이래서 우리는 이 사업이 성공적으로 끝나기를 나 마음속으로 빌 뿐만 아니라 아마 많은 인천 시민들이 여기에 동참할 거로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이 사업이 성공적으로 끝나길 바라고 그 젊은이들에게 축복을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아침을 여는 사람들은 지역문화 발전에 기여하고자 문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소장전, 문화탐방, 음악회 등을 개최하고 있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2023년 아시아아트쇼는 매우 의미가 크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엠오 회원 여러분, 우리도 그림 하나 걸까요?
안녕하세요, 유진입니다. 이번에 인천 아시아 아트쇼가 송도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정말 멋진 작가님들의 작품 전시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아, 근데 송도에서 아시아 아트쇼 하는 거 알아?
너 몰랐어?
아니, 아니까 내가 물어보는 거잖아. 그래서 요새 연예인들도 그림 엄청 많이 그리잖아.
맞아, 맞아, 맞아. 나 알아. 연예인 그림 많이 그리는 사람 그거.
누구?
하정우.
하정우가 아시아 아트쇼에 온다.
박신양.
우와, 박신양도.
낸시랭, 낸시랭?
낸시랭 여기 낸시랭?
고양이?
어? 저거! 와! 어, 인천 아시아 아트쇼 버스인가 봐.
뭐야? 우리도 하나 걸까?
타볼까? 되는 건가?
우리도
하나 걸까요?